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오늘 날짜 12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필승 전략이라는 제가 제목을 지어봤고요. 밑에 보시면 주력 한 조합이고, 요거는 이제 부주력인데, 요거는 그냥 이 정도 가볼만 하다 약간 그런 배팅이기 때문에 그냥 좀 로또 약간 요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조합 보시면 KCC하고 창원LG, 창원LG 플러스 4.5승, 그 다음에 BNK 썸과 우리은행 경기, 우리은행 마이너스 10.5승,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보시면 창원LG 그냥 생 역배승, 그 다음에 우리은행 마인승, 대한항공 183.5 오버, 그 다음에 GS칼텍스하고 IBK 137.5 언더, 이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한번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오늘 경기 이제 국내 총 경기 이제 배팅판인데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조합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저는 창원LG가 역배 승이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핸디까지 보여지고, 언더오버는 저는 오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BNK 썸하고 우리은행 경기 당연히 일반승은 장이 챙길 거라 보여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5승, 그리고 언더오버는 언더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좀 패스를 저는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대한항공하고 OK금융그룹인데, 요거는 사실 저는 대한항공이 일반승을 챙길 것으로 보여지는데 조금 걸리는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12월 3일인가 그때부터 8연속, 이제 8일 연속 남자 배구 정배가 나오다가 이제 역배가 뜨고 나와서, 사실 어제도 우리카드가 역배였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히메네스 선수가 결장을 한다 해서 이제 배당이 살짝 바뀌었었는데 정배당으로 요거까지는 솔직히 역배로 봐야 되는데, 긴 정배 이후에 이제 2연속 역배가 나왔는데 오늘도 과연 그런 패턴이 나올 것인가 저는 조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OK금융그룹의 플러스 1.5 핸디승을 가려고 했는데 그냥 주력 조합에서 뺐고요. 그 다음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가 나올 것 같고, 당연히 GS칼텍스 일반승 챙길 것이고, 마이너스 2.5승, 그 다음에 137.5승 이렇게 봤는데, 137.5가 보니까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세트당 46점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물론 2, 3점 차가 나올 수 있는 세트도 있긴 할 것 같은데 분명히 무너지는 세트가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만약에 이게 마인이 나오고 오버가 나오는 그림은 사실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오버가 나온다면 사실 IBK 기업은행이 한 세트 따서 오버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 보시면 이제 제가 텔레그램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아침에는 사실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시간과 그다음에 이제 NBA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라인업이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영상으로 못 만나드려요. 근데 이제 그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좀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이렇게 정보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브루클린 바로 라인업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오늘 기본 결장자들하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8시 반에 하든하고 브라운 선수가 결장이 떴는데 제가 이렇게 토론토 5.5 핸디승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하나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물론 제가 베팅을 하는 날에는 조합도 드리긴 하는데 이렇게 좀 알짜배기 정보들을 다 챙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한번 그리고 오늘 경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최근 농구, 이제 남자 농구 최근 10경기 기록입니다. 최근 전주 KCC는 뭐 2연패 1승, 2연패 1승, 2연패 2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저는 조금 걸리긴 하는데 오늘까지 만약에 이제 3연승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좀 오늘 경기가 의문이긴 한데 뭐 요거는 큰 의미는 안 둬도 될 것 같고 최근 10경기에서 오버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창원LG 같은 경우에는 뭐 1승, 2연패, 3연승, 2연패, 1승, 1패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뭐 요 경기는 뭐 창원LG가 핸디캡 승리를 했긴 했지만 뭐 수원 KT가 거의 마지막에 좀 장난질을 하면서 그랬던 거로 보이시고 요거는 진짜 정말 실력으로 이겼었던 것 같은데 원정 기록은 사실 좋진 않아요. 원정 기록은 사실 좋진 않기 때문에 좀 오늘 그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시즌 맞대결 두 번 있었는데 두 번 모두 전주 KCC가 이겼던 모습입니다. 시즌 초에 1라운드의 맞대결에서는 전주 KCC가 일반 승 챙기고 핸디캡 승리까지 챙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전주 KCC가 1점 차로 이겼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치르고 나면 전주 KCC는 금요일에 경기 있고요. 그 다음에 창원 LG는 토요일날 경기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전경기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요. 이거는 이제 전주 KCC가 연장까지 갔었던 기록입니다. 그래서 뭐 김상규 선수 좋았고 라건아 선수가 거의 하드캐리했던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창원 LG 같은 경우에는 전경 KT죠. 아부 선수 좋았고 마리 선수 좋았고 이관희 선수 좋았는데 제가 오늘 창원 LG 플러스 핸디캡 4.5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역배승까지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때 경기의 기록을 보시게 되면 이때는 이제 전주 KCC는 김지한 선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라건아 선수가 이거보다는 점수도 못 넣었었어요. 그만큼 이제 마레이 선수가 이제 라건아 선수를 어떻게 보면은 좀 마킹을 좀 잘해주는 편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날 이제 이재도 선수하고 이관희 선수가 둘 다 좋았었거든요. 국내 선수진들이. 그래서 오늘 이제 2라운드 맞대결을 이제 좀 그려보면은 저는 오늘 창원 LG가 충분히 역배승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4.5승.
여자농구 최근 10경기의 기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요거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BNK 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연패 중이고 2연승, 그 다음에 5연패 하다가 2연승하고 2연패 중인데요. 그리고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긴 연승을 하다가 결국엔 KB스타즈에게 패배를 했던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상대 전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즌 이제 두 번 맞대결이 있었는데 두 번 모두 우리은행이 큰 점수 차이로 이겼었습니다. 이겼었는데 오늘 이제 라인업이 좀 대충 예상을 해보자면 물론 오늘 이제 김한별 선수는 아마 무릎 부상으로 나오지 않을 거고요. 그다음에 진안 선수도 나오긴 할 건데 진안 선수가 아마 제 몸이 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무조건 빨딱이다 이런 거는 거의 없을 거로 보여지고, 그 외에 만약에 점수가 좀 많이 나오려면 김진영 선수가 이렇게 잘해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소희 선수 이렇게 잘해줘야 되는데, 사실 오늘 우리은행 상대로 그렇게 큰 득점을 많이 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 이유가 뭐냐면 이때 기록이에요. 이때 BNK 썸하고 1라운드 맞대결에서 김한별 선수 있었고 그 다음에 강하정 선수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김한별 선수는 뭐 거의 초반에는 3분, 5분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없었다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하정 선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30점 차로 패배를 했는데, 이때 기록들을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기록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이소희하고 김진영 선수가 분주해준 이제 잘해줬는데 게임을 30점 차로 졌다는 건데, 사실 오늘 라인업과 그 다음에 결과론을 만약에 예상을 해보자면 거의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좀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반면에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박혜준, 김소니아, 그 다음에 뭐 최이샘 대부분 이제 득점력을 많이 올려줄 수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아마 우리은행이 좀 쉬운 경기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치르고 나면 둘 다 토요일에 경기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으로서도 뭐 맘 놓고 그렇게 경기를 할 것 같지는 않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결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